어, 한국 나고리가 아니니까 일본 나고리가 오네. 조심합시다. 방금 나고리 승리에 또 취해서 취해갖고 이게 또 방심하지 말고. 어우씨, 미안.
사랑 그래, 일 보고 있나?
어,
방법이 없군.
잠깐.
도망치지 마. 사랑
어, 이게 안다 어떡해. 장난?
도망치지 마. 나와라, 뭐가 나, 나와라, 뭐가 나, 나올까?
어, 이거 내가 왜 다?
저기 아니야. 나올까?
아, 저 개 같네.
행복을 일 보고 있다.
아, 좆됐다.
엎드려.
나이스. 아, 이거 어떻게 이겼냐? 아씨. 어, 안 닿는다고? 아, 왜 안 들어가, 콤보가.
나와라, 제 나올까? 도망치지 마. 행복. 도망치지 마. 일 보고 있다. 엎드려. 뭐가 나, 나와라, 뭐가 나, 일 보고 있다. 나와라, 제발. 사랑.
가만히 있으면 잡는다.
나와라, 제발.
폭탄 터지기 전에 잡으면 내가 무적이란 사실. 얘도 할만하네. 아씨. 힘들다 힘들어.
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올까? 뭐가 나올까? 나와라, 뭐가 나올까? 사랑.
어이, 나팔 왜 째가 먹어? 얘 그지 같네? 자,
도망치지 마.
자동 법왕이랍니다. 아! 아, 이거 벽, 벽 왜 안 깨져? 아, 잡기 씨 들어올 것 같았는데. 아! 왜 못 막냐, 이걸. 어? 아, 씨. 아, 방금 거 너무 아쉽다. 벽 깼으면 그냥 내가 엄청 유리했던 건데.
사랑 나와라. 일 보고 있나?
메테오. 아, 개같네. 아, 이, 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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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약점을 간파했어, 얘. 나 저거 못 막아. 네, 다행히 얘도, 얘, 얘도 더스트코어 몰라.
나올까 그가
개 같은 거. 못 죽이나?
아직 건강 사랑
나이스. 아, 빡세네. 얘가 공격권 잡았을 때 그래도, 아예 공격 틈을 좀 잘 보는 것 같아, 아까 얘도. 아, 잡기 할 것 같더라네. 아니! 다 간파당했어, 약점.
엎드려 작은 중년 행복 간이 본다. 나와라 제 나올까 그가 행복을 엎드려 작은
아, 이거 뭐야.
겁나 도망치지 마.
죽어요. 잘 가요. 안녕히 가세요. 아, 다행이다. 씨. 좀 나고리들이 할만해서 다행이다, 씨. 아, 진짜 잘한 나고리였으면 많이 힘들었을 텐데.
작은
다들 해라, 이 자식아.
뭐가 나올까?
폭탄 간다. 폭탄 터진다. 어, 잠깐, 아, 차량 안 들어왔어.
일 보고 있나? 저기 아니야.
어, 망했다. 폭탄 터질 텐데. 어, 잡기 안, 와. 아니, 얘. 내 약점! 더스트 못 막음.
나와라 제
아, 망했다, 이거. 이거, 이, 이번 판 좀 망한 것 같은.
영차 청
응, 맞고.
그아니
나이스. 씨.
아직
<laughs> 걔 날먹으로 이게 진짜. <laughs> 진짜 다 날먹이야. 너무 미안해.
아니
나이스. 슈.
어? 어 망했다. 아, 얘 잡기 심리 안 걸리네.
일 보고 있나?
나이스.
도망치지 마. 엎드려. 도망치지 마. 저기 아니야.
어, 나 뭐해? 어예. 어, 위험했다. 아, 아 이거 이거 위험해. 아, 위험해. 아니, 이게 뭐야? 아, <laughs> 미안. 와! <laughs> 잡기. 정신병자인가? 어쩌 아니. 아, 잡기 안 들어왔어. 아, 얘, 얘 잡기 심리 잘 안 통해. 아, 망했다. 내 약점을 다, 다, 다 간파당했어, 얘한테. 와, 망했다.
저기 아니야.
아, 제발, 제발!
위험해.
아, 그게 정신병자죠. 그게 정신병자 아닌 뭐야. 망했다.
아니네. 도망치지 마.
아, 근데 제가 텐션이 너무 많, 테, 테, 텐션이 많은데?
도망치지 마. 뭐가 나
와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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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 아, 어째가 중간에 내 패턴을 학습해서 좀 위험했어. 아씨, 위험했다, 진짜. 어휴, 어휴. <laughs> 아니, 방금 <laughs> 삼 연속 허잡은 너무 에바였어.